응, 알아.
자? 다 꺼져 있는데?
어우 고기 냄새. 야 발바닥 바닥 존나 더럽게.
이거 리얼이야?
빨리 우리 치킨 일 인 딱 할 수 있겠다.
얘들아.
애들 다 자?
운동아.
뭐하냐 얘네? 불하다 불하다. 뻥이야 얘네.
자 얘들아?
예.
음.
새끼 잘한 척하네. 자?
없어.
용준이 어딨어? 어. 에이 꺼. 야 여기 여기 이 방에서 얘기하면서 먹자.
여기 티비 없잖아.
티 없어.
어, 전화
우리 우리끼리 얘기 얘기하면서 먹어. 씨.
누나 잘 거야?
지랄하네. 아, 아 지랄하지 마.
근데 진짜 졸린 건 팩트였어. 씨발 손에 힘 빠져서 못했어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상대 생일 축하합니다.
어디 이렇게
신발 여기다 스트레스 다 열어서
진심으로?
상대야 알아? 진짜 지, 진짜 우리 자긴 잤어 진짜로.
어, 나 너무 졸려.
야, 얼굴 밖에 진짜 얼굴 밖에.
존나 졸려가지고 잤어.
아니 서 있으라고 맞게.
아.
야 내일은 어떻게 맞을 거야?
씨발 내일도 때려?
정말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죽여.
아, 나 진짜 발가락 다쳐. 나 살살 때려.
용아, 용아 죽여.
난 사랑하는 만큼 할게.
야 발가락 다쳤으면 정강이라도 때려.
아 진짜 때리지 마 허벅지.
야, 니킥 때려, 니킥.
아야 발 줘봐.
무릎으로 조져버려 그냥.
여기 여기 때문에 되는 거잖아 여기.
어.
응.
마비.
좀 세게 때렸는데?
아, 약한데.
야, 야 저것보다 세게 때리면 죽는 거 아니야?
제일 세게 때린 정.
왼, 왼, 왼발 붙이자 왼발.
아, 나 신발 신는 나 신발 신고 원래.
야, 신발 반칙. 우리 다 안 그랬잖아.
아, 우리 나.
야, 근데 상 상대가.
어딘지 알아? 이긴다.
용준이 축구 하실 거 되었어.
아, 맞네.
신발 생겼으니까 신발 신겨줄게. 빨리 대.
아, 예.
빨리 대. 야, 비싼 걸로 때려주네.
나는 다 신발 벗고 맞았는데.
아, 왼발 붙이라고.
알았어,
신발 신고
왼발 붙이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니, 왼발 안 붙이잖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팩트야,
갈게. 아, 내가 진짜 늦었으면 못 살 뻔했어. 갑자기 들어가더니
와.
거기서 뭐가 된다 하길래.
야, 찼으면 꺼져.
야, 근데 이건 더 아프잖아.
너 그러다 허리 맞았는데.
아, 오케이. 아.
진짜 치즈 걸리는 사람 같아.
아! 허벅지 맞았어.
허벅지 맞은 것 같아. 왼쪽 허벅지. 왼쪽.
이거야? 씨발 이노킹이요?
아, 근데 이거 왼발이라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어.
때려.
후반 후반 구십 분. 후반
아, 공이 두 개 있습니다. 지금 공이 엉덩이 두 개 있어요. 지금 공이 엉덩이 두 개 있어요.
프리킥 씨발.
발리 발리 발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야, 엉덩이 존나 빨갰어 아까. 엉덩이 존나 빨갰어.
어때? 야경 좋지, 야경 좋지, 야경 좋지.
야, 이거 모자이크 나가지? 모자이크 나가지?
몰라.
이거 유튜브 쓰면 모자이크 나가지?
그건 모르지.
So much later that the old narrator got tired of waiting and they had to hire a new one.
인가 봐.
빠빠빠빠빠.
왜 따라와 미친. 몇번 하는 거야?
아, 미친 새끼야.
시뮬레이션 하고 바로 오케이.
한번 하고. 기다려, 기다려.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오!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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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야, 바로 때릴게. 나와봐.
오,
뛸게.
다리가 올라가는데. 아이.
에이.
에이 누구야?